안녕하세요, 채경입니다. 제가 오늘은 채은님 서포터즈에 당첨이 돼가지고 이렇게 영상을 찍어보는데요. 그러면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고, 채은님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물품도 많이 구매해주세요. 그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내용물은 이런 식으로 있고, 이거 아마 또아님 뒤태 같은데 이렇게 예쁜 블록어분 뒤태로, 또아님 뒤태 아마 맞을 거예요. 아무튼 이렇게 해, 해주셨고, 여기에는 가격표가 있고 뒤에 마감되어 있는 거 보니까 서포터즈 물품인 것 같아요. 그러면 뜯어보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뜯었는데 이렇게 가격표라고 이렇게 적어주셨습니다. 일단 이런 식으로 가격표가 있고요. 그거를 한번 뜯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도안이 너무 예쁜 백설공주 인스가 왔어요. 그러면 이제 이 쪽지랑 가격표를 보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써져 있고요. 안녕하세요. 저는 채은이고요. 이 인스 구매하실 분은 더블유 씨 이 이영영으로 연락 부탁드려요. 이게 톡지라고 하네요. 이 인스를 구매하실 분은 여기로 이렇게 톡지, 이 톡지로 연락을 주라고 합니다. 그럼 이제 가격표를 보도록 할게요. <clears throat> 가격표는 이런 식으로 있고요. 한 세트에는 열두 장이 천 원이고 백 장은 사천오백 원이라고 합니다. 네, 그러면 이거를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도안이 너무 예쁜 인스 같아요. 이런 식으로 재질은 모조지인 것 같고, 열두 장에, 한 세트는 열두 장이 천 원이고 백 장에 사천오백 원이에요. 이렇게 엄청 예쁜 도안이고요. 이상으로 채은님 서포터즈 후기였고, 구매하실 분은 이렇게 더블유 씨 이 이영영으로 이제 톡지로, 이 톡지로 연락 주시라고 합니다. 그럼 여기서 이만 마치도록 할게요. 안녕!